좋은 아침입니다. 문목사의 일 분 묵상, 오늘 역대하 삼십이 장입니다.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침공을 받습니다. 그런데 앗수르의 침공을 받는 시점이 참으로 묘합니다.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점령하고자 한지라. 히스기야가 지금까지 행한 그 모든 선한 일이 끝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다는 겁니다. 이것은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참으로 야속하고 섭섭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죽도록 충성한 결과가 막강한 적군의 공격이라니 정말 유감스럽고 뭔가 배신을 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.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먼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스럽게 행하는 이유는 이 세상에서 그 충성에 따른 보상과 대가를 조건으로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. 충성의 대가로 하나님께 안전과 번영을 요구할 수 없는 일이고, 하나님께 그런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. 그 어떤 이유와 조건과 무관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서, 하나님의 신민으로서 우리의 영원한 주인에게 충성을 보이는 것이 마땅한 자세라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 그러나 또 한편으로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. 의무와 책임으로서가 아니라 당신의 백성이요 자녀를 향한 사랑으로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시고 돌보십니다. 오늘 하나님은 그 사랑과 능력으로 유다와 히스기야를 앗수르 군대의 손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. 그렇게 하심으로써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신민을 아끼고 돌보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친히 증명하셨습니다. 충성하고 나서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은 결코 시험에 들거나 낙심할 일이 아닙니다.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올리게 되는 것이지요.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하나님을 알아가며 천국을 향한 여정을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.